내가 여기 지금 왔어 now. 이걸 보는 너네들은 모두 wow.
Now. Wow.
모두 외쳐 bow wow. 다 같이 bow wow bow wow say bow wow bow wow 지금부터 이 자리를 빛낼 난 Shiver Light.
Bow wow.
그대들의 right. Come on.
뿌뿌뿌.
오케이.
아, 굉장히 굉장히 생각보다 잘하네요.
뿌뿌뿌뿌뿌. 와.
네, 다음에
찢었다.
네.
민혁이 형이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떨까요? 민혁이 형 바로 갈게요.
아유, 정말 생각보다 너무 잘해서 긴장이.
바로 바로 drop the beat! Drop the beat!
아, 주제를 정해야 돼요.
<laughs> 주제 형 주제 말.
아, 나 웃길 줄 알았는데 잘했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말이 다 돼. <clears throat> Show Your Love 하겠습니다. 아, 리허설 했냐고 지금 멜로디 분들이 글 올리시는데
자. 네네.
아니요, 지금
아니요, 저
진짜 진짜 즉석이에요.
즉석이야, 즉석.
즉석에서 지금
아, 진짜 잘했어. 진짜로
와.
오늘 여러분들 오늘 한 거는 다 즉석이에요, 여러분들 진짜로.
잘했어요. 네. 네, 여러분들 Show Your Love로 민혁이 형이 프리스타일 랩 갑니다.
네.
Drop the beat.
Yo, Show Your Love. So 어렵네요.
네.
비트에 약간 BPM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뭔가 굉장히 하드코어한 비트예요.
예.
여기에 랩하라는 거는 정말로 쇼미더머니 나가야 돼요. 이거.
아, 느낌 좋아요.
네.
Come on.
끈적한 이 약간 킥 소리 둔탁하고 좋고요.
네.
Yeah, BTOB4U title song. Show Your Love. 현식이가 준 선물곡. 여러분 모두 다 들을걸. 조만간 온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Show Your Love 다 들을걸. Yeah, Show Your Love. Yeah. BTOB 4U 1.
4 U 1
Come on!
야, nice. Wow.
야, 좋아, 좋아.
아, 너무 멋있네요.
뿌뿌뿌뿌뿌뿌.
야, 역시 래퍼네.
랩으로 정말 우리 Show Your Love를 제대로 또 홍보까지 해주는.
잘하네. 진짜, 예.
거의 데뷔하고 나서 제가 세 손가락에 들을 정도로 떨렸어.
네네네네.
<laughs> 네, 자 이제 그 떨림을 다음 사람이 이어가야죠.
네.
네, 우리 프니엘 씨.
진짜 프리스타일 랩 제일 부담돼요,
Oh my god.
아니.
진짜 랩.
네, 맞아요.
왜, 푸니, 내가 맨 마지막에 하라고요?
네, 마지막은 창섭 씨가 갈게요.
네네. 창섭 씨가 <laughs> 마지막에.
형 괜찮아요.
아니, 제가 어떻게,
저 Drop the beat.
오케이.
에이.
오케이. Yo.
Yeah, yeah.
Yeah. 아, 진짜 못하는데. Oh, 멜로디. I'm doing a free style on this beat.
뭐야?
Yo,
야, <laughs> 야,
영어지만 다 알아듣지?
야,
Yeah.
나 뭐라니? <laughs> 고라니?
<laughs>
야!
Yeah. Good.
Yeah. You know this is Phil?
아, 좋습니다. 아, 모라니,
Yeah.
나 뭐라니? 아!
고라니?
고라니,
고라니.
자, 대망의
창섭 씨 차례가 왔습니다.
아, 진짜 어떡하지? 나 주제를 잘못 정한 것 같은데? 저는 주제를 방금 생각났는데, 지금, 군복무를 하고 있는 저희 나머지 3명의 멤버들에게 제가 프리스타일 랩을 해드릴게요.
네네. <laughs> 네,
창섭 씨.
네.
이거 잘해야 돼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형 멤버들 이름 한 명씩 다 나와야 돼요.
오케이.
세 명 다.
네, 자,
네, drop the beat.
요요요요요.
아우.
요요요 충성. 예.
어우.
예. 요. 요요요. 이룬 성재 현식이는 지금 자유 시간이겠지. 여러분 잘 지내니? 너네가 보고 싶구나. 그래도 지금 나는 라디오를 하고 있어. 너네의 앞길은 내 패드의 색깔 검은색.
와우.
너네가 남은 군대 일수는 저기 여기서부터 63빌딩 보이는 거리 정도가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듣고서 현타 와라. 놀리는 거야 나는 너넬 지금. 장난이니까 너무 열받지는 마. 그러니까 미리 가지 그랬어 얘들아. <laughs> 내가 먼저 갔다 왔어.
우리는 이미 예비군.
우리들은 내년부터 예비군에 가야 돼. 그러나 너희들은 내년에 저녁. 멜로디들이 너희를 너무 기다려. 그러니까 빨리 나와서 7명 앨범 내서 멜로디 기쁘게 하자. 하지만 너희들의 남은 군생활은 63빌딩까지 거리 정도가 되겠습니다.
언제 끝나죠? 예.
와우.
장난이고 얘들아 보고 싶어.
어.
아, 네. 아, 왜 그러죠, 민혁 씨?
네.
아, 너무 길었습니다.
<laughs>
몰랐을지 몰라. 살아가는 동안 조금씩 가까워.